예, 리본스페이스는 어, 신한과 창업진흥원이 손을 맞잡고 재기를 꿈꾸는 창업기업을 위해 마련한 기회의 공간입니다.
오늘 개소하는 리본 스페이스가 재도약을 준비하고 재기에 성공한 기업인 여러분과 함께 서로의 재도전을 응원하는 문화의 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의 이곳 리본스페이스와 같이 저 또한 재창업 기업으로서 함께 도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패의 경험들이 사실 바탕이 돼서 더 성공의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이 장이 잘 마련되어서 연쇄 창업으로까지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